나도 왕지 간식이나 줘야겠다. 왕지야, 간식 줄까?
어, 간식에 관심 갖는다.
간식 줘? 좋아. 손. 오, 잘했어. 가위바위보.
어, 나한테 또 왔네?
뭐, 아니 뭐 그쪽은 그럼 연애 잘해요?
아, 왜 이래요? 어, 나 데보라예요? 아유, 난 차이구나. 나는 괜찮은데. 우리 둘이 사귀면 누가 차일까요? 궁금하지 않아요?
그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요?
왜, 왜 의미가 없어요, 그게? 어? 월드컵도 삼, 사위전이 제일 피 튀기는 건데. 이 진 사람끼리 싸워서 또 지면 그땐 진짜 물러날 데가 없는 거거든.
그럼.
자연을 모르서. 아, 아빠 이거지? 엄마 안 골랐는데? 엄마 안 골랐어.
아, 밑에 깔려있네.
응.
더욱더 강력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정말 가장 힙하고 가장 핫하고 가장 찐한 이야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와, 오, 이제 한 밀이 아니고 이 엘이디로. 오, 오, 최첨단.